이사야서 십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포로된 자 아래에 굽으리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에 엎드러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퍼져 있으리라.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음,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우연히 어, 어, 유튜브에 있는 어, 콜롬비아 대학 이천십팔 년 졸업식 축사를 한 주디주라고 하는 한국계 미국인의 어, 축사를 어, 어, 읽게 듣게 되었는데요. 어, 주디주는 어, 이북에서 탈출해서 여섯 살에 어, 미국으로 온 이민자, 그래서 난민 캠프에서 어, 성장한 아버지를 두고 있고, 어머니는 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혼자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유학을 와서 석사학위를 마친 그런 어, 부모님 음, 사이에서 성장을 했어요. 아버지는 난민 캠프에서 어, 시작을 했지만 이후에 어, 공부를 해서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미국 의사로 활동하고 있는 어, 그런 아버지이시죠. 아, 그가 콜롬비아 대학을 들어갔을 때에 부모님은 굉장한 기대를 갖고 있었고, 엄마 아버지가 공부하면서 겪었던 어려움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공부를 철저하게 시켰고, 자기는 그저 공부하는 것밖에 몰랐고 부모님의 기대를 따라 의과대학을 가는 것이 자기의 삶의 전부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대학을 처음 들어가서 보니까 아, 의과대학이라는 게 자기하고 맞지 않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인 성공을 위해서 그는 경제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졸업하자마자 월가에, 월스트리트, 세계의 경제가 움직이는 월스트리트의 아, 사무실에 출근을 하게 되면서 그는 엄청난 연봉을 받게 되었다고 그래요.
그렇게 몇 년을 일을 했는데 몇 년을 돈을 벌면서 좋은 아파트에 그리고 좋은 사무실에 그리고 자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성장하고 어, 그랬는데요. 그런데 그 일이 자기를 기쁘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부러워하지만 자기 자신이 그 일을 해보니까 그 일이 결코 기쁘질 않은 거예요. 하기는 하겠지만 그러나 그 일을 기쁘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그가 대학을 다니던 시절을 떠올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대학을 다니던 시절은 두려움이 가장 컸대요. 그러니까 당장 졸업을 하면 어떻게 취직을 할 것이며 직장에 가면 어떻게 적응할 것이며 앞으로 내 인생이 어떻게 될 건가 두려움이 가득 찼대요. 그런데 자기가 졸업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대요. 무엇을 새롭게 할 때에 항상 두려움이 있었고 그 두려움이 자기를 많이 힘들게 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살면서 지금까지 돌아보니까 무언가를 살아갈 때에 두려움이 사라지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서 아, 그렇다면 평생 내가 무엇을 해갈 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안주한다면 두려움은 없겠지만 그러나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성공을 위해서 나아간다면 두려움은 어쩔 수 없는 것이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었대요. 그렇다면 두려움을 내 내면의 성장, 내 삶의 성장을 위한 기회로 삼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마다 그는 자기의 새로운 변화된 모습을 상상하게 되었고 그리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게 솔직하게 물었대요. 너는 정말 평생 이 일을 하면서 살아도 행복할 수 있겠니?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너는 평생 살 거야? 그런 질문을 하게 되었대요. 그리고 자기는 대답했대요. 나는 내 소중한 인생을 행복하지 않은 일을 위해서 하고 싶지 않다. 그리고는요, 그는 그 연봉이 많은 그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에 도전해. 그 새로운 일은 전혀 자기가 배운 것과는 상관이 없는 한국 음식을 미국에 소개하는, 그래서 요리사가 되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는 한국 부모님에게서 어, 받았던 한국 음식들을 생각하면서 한국 요리를 배우기 시작해요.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아무리 힘들어도 저녁이면 퇴근을 했는데요. 요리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하루에 열다섯 시간 이상씩을 아, 일하고요. 그리고 하는 일이 양파 까고 파 다듬고 김치하고 이런 일들이에요. 그런데 그 일을 하면서 자기 속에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자기가 조금씩 조금씩 새롭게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고요. 지금은 미국의 방송을 두 개 맡아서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책을 쓰고 있고 글을 쓰고 있고 한국인 어, 요리사로서 그는 어, 당당하게 미국 사회에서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 그러면서 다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나는 내 지금의 삶에 행복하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러면서 그는 아, 분명한 것은 내가 이 일이 거기 부모님도 와 계셨는데 부모님의 기대와는 달랐지만 그러나 내가 선택한 이 일이 내 평생의 기쁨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기쁘게 졸업하는 학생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두려움이 우리의 삶에 있어요. 무엇을 새롭게 도전하려고 할 때는 특별히 그래요. 그리고 그 새로움은 내가 새롭게 살기를 원할 때에도 동시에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안주하면 두려움은 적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안주하면 거기에는 기쁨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선택하며 사느냐. 제가 사도행전을 요즘 읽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사도 바울의 여행들을 살펴보는데요. 사도 바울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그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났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 그 전도여행에는요, 하나님의 사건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건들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 기쁨과 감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의 노력으로 벌어놓은 그것을 가지고 살면서 안전하게 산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는 감동이 없고 기쁨이 없다면 삶은 지쳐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지게 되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죄와 더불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새로움은 분명 두려움이에요. 그러나 그 두려움을 자기 성장의 기회로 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두렵기 때문에 자기 삶에 안주하고 자기 울타리 속에 자기를 가둬버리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거죠. 결국 그 사람은 죄의 유혹 앞에 무기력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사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포로된 자 아래에 굽으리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에 엎드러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퍼져 있으리라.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그 백성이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지 않아요. 그의 손은 또 다른 징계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포로로 포승에 묶여 끌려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의 길 끝에는 짐승 같은 노예 생활이 있고요. 언제 고국에 돌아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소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요? 그 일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러나 그때에도 소망의 노래를 부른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요? 믿음은 지금 여기가 아니라 이 일의 배후를 보게 해줍니다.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어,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고요. 그것이 믿음이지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게 되는데요. 두려움을 이기는 근본적인 능력이 뭘까? 그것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몽둥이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몽둥이를 들고 있는 분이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몽둥이를 무서워해요. 몽둥이는, 여러분 보세요. 몽둥이는 그 자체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몽둥이는요, 잘만 사용되면 야구 배트가 되면요, 그 야구 배트는 누군가를 유명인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 돼요. 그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니에요. 그걸 들고 서 있는 분이 무서운데 우리는 몽둥이를 무서워해요. 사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그 몽둥이를 들고 계신 분인데 그걸 보지 못하니까 몽둥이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미래라는 시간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미래라는 시간이 두렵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도전할 때 실패할 것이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그 두려움만 생각하다가 그 일을 통하여 행하실 하나님을 놓쳐버리게 되는 거예요. 아, 이런 이야기일 거예요.
딸이 둘이 있어요. 큰 딸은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요. 둘째 딸은 이제 대학 졸업반이에요. 어느 날 이 딸이 학교를 다녀오더니 막 집안에 달려 들어와요. 그러더니 엄마 아빠에게 나 이제 결심했다고 그래. 결심했다고. 뭘 결심했는데? 그러자 나 지금 사 학년인데 이거 졸업하자마자 바로 어, 편입을 해서 약대를 갈 거라고. 그래서 약사가 될 거라고. 내가 뭘 해야 될지를 몰랐는데 이제 발견했다고. 약사가 되겠다고. 그래요. 그러자 언니가 말합니다. 아니, 이제 사 년 겨우 마쳤는데 또다시 공부를 한다는 거야? 몇 년 동안을 또 공부한다는 거야? 아이고, 나 같으면 안 해. 그래요. 자, 새롭게 자기가 평생 할 것을 찾았다고 동생은 기뻐하고 있고, 그러냐고 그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엄마와 아빠가 기뻐하고 있어요. 그런데 언니는 그걸 보고 나는 못한다고 그래요. 그리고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차이가 뭘까요? 똑같은 일인데 세 사람은 다 기뻐하는데 한 사람은 왜 기뻐할 수 없을까요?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동생은 공부해서 이제 새롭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취직하여 그 일을 행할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엄마와 아빠도 새롭게 기뻐하는 일을 찾은 딸이 기쁜 거예요. 그런데 언니는 뭘 보고 있나요? 언니는 공부해야 할, 힘들게 또다시 공부해야 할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쁘지 않은 거예요. 무엇을 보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눈앞에 있는 어려움만 본다면 우리는 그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본다면 우리는 그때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오 절에 보니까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에 몽둥이는 내 분노라. 하나님께서 유다와 그 백성을 앗수르의 손에 넘기셨어요. 그런데 앗수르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그 모든 일을 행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자신들의 힘과 무기를 과신하지요. 교만합니다. 그들 역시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지 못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 있다는 거죠. 육 절과 칠 절입니다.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신 거예요. 그걸 알지 못하면 앗수르 왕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계획을 세우죠. 세계를 정복할 꿈을 꾸게 되고요. 결국 그 무모한 생각과 계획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고 추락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역사를 보면요, 중국의 수많은 어, 제국들이 세워졌고 흥망성쇠를 거듭했죠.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보면 왜 그 나라들이 망했나 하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한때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불렸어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란 영원히 번창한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지금 영국이 어떻습니까? 해가 져버렸어요. 제가 처음 영어를 배우고 나서 암기한 어, 서양 속담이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Rome was not built in a day. 로마는 결코 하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로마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어, 로마 사람들이 생각하는 자기들의 제국이 그랬어요. 로마가 언제쯤 망할 것 같냐? 라고 말하자 그들은요, 자기들이 로마를 향하여 깔아놓은 도로를 가리키면서 말합니다. 도로는, 로마가 도로를 지금으로 말하면 고속도로인데요. 고속도로를 놓을 때 어떻게 놓았냐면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돌을 깎았어요. 일 미터 정도 되는 돌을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반듯하게 깎아가지고 그걸 땅에다가 박았어요. 그리고 고속도로를 만들었거든요. 로마가 언제쯤 망할 거냐? 그들은 말하기를 이 돌이 마차가 지나다니면서 다 닳아 없어질 때까지 로마는 망하지 않는다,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그런 로마 제국도 무너지고 말았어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욕심 때문이고 하나는 교만 때문이에요. 역사 어느 제국이고 마찬가지예요. 인간의 삶도 그래요. 욕심과 교만이 삶을 무너뜨려요. 그러면 그걸 제어할 수 있는 힘이 뭘까요?
제어할 수 있는 힘은 아, 믿음이 아니면 제어되질 않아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볼 수 있는 눈, 코람데오 하지 않으면요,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교만을 이길 수는 없다 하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볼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새로워질 수 있고요. 그분의 인도함을 받으면 매일매일이 새롭고 가슴 설레는 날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하루가 그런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기도하죠. 어떤 상황에서도 배후를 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을 갖게 해달라고요. 세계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게 하시나니 감사합니다. 여호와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되어 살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발견하게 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기쁨 되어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운 당신의 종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세우게 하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